삿포로 도착. 이게 미니밴인데 되게 크다. 그냥 대충 쌓으려는데도 다 들어갔어. 이름은 프레드. 숙소가 문이 두 개 있네. 오른쪽은 뭐야? 아, 여기가 화장실이다. 들어가면은 TV가 있고, 저 뭐지? 이제 히터 같지? 에어컨이 새거 최근에 바꿨나봐. 그리고 이쪽에 들어가면은 바로 방이 나오는데 침대가 더블 침대 하나 있고 2층 침대 하나 있고, 옷장은 꽤 넓어요. 옷장에는 체중계도 있고 휴지 많이 넣어주셨고 여분 이불들 있고, 이런 팬트리 같은 거는 리모델링 한 것 같아. 여기 도배 같은 것들도 다 새 거고, 집은 날 것 같은데 가구 같은 것들이 새 거네. 매립형 에어컨인데 새 거처럼 돼 있고, 이쪽으로 가면은 이쪽 오른쪽으로 가면은 여기 세면대, 이상한 애랑 세탁기, 보일러, 간단하게 빨래 넣을 수 있는 것 같고, 요거는 학창시절에 점프하면 여기 구멍, 점프하면 구멍 뚫리는 소재. 여기는 목욕탕이고 아주 작진 않은데 조금 작은 사이즈. 소파가 여기도 있고, 요거도 거의 소파고, 이쪽으로 가면 부엌이에요. 니혼슈 따라 먹는 잔도 있고, 밥솥, 커피포트, 뭐 접시. 요거는 오븐 있고, 레인지 있고, 냉동실. 물 하나 서비스로 주셨다. 여긴 냉동실. 주방 깔끔하게 청소가 돼 있어요. 잠깐 차에 타가지고, 이 삿포로 지역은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반팔만 입어도 추운 날씨가 되었어요. 그래서 어제 렌트해가지고 요 차를 하루만 빌렸어요. 아기가 있다 보니까 공항에서 여기 오는 데까지만 빌렸고, 이제 오늘 낮에 반납을 할 건데, 한국에 없는 차기도 하고 생소한 차여서 이 차를 한번 리뷰하면, 시동을 일단 먼저 걸자. 카드 없어요. 이 차가 제가 렌트할 때 여쭤보니까 한 2,700만원 정도 할 거라고 직원분이 설명해 주셨고, 반자율주행 버튼도 있고 34,000km 정도 탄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우드 트림 들어가가지고 깔끔하고, 내비인데 한국어로 설정해 주셨는데 다 일본어로 나오고 여기 전화기만 한국어로 나와요. 이게 한국어인지 뭔지 소용은 없는 것 같고, 팔걸이가 없어가지고 커피 같은 거 마시면 어디다 놓나 했는데 여기네. 딱 빼가지고 팔걸이가 없는 줄 알았는데 있긴 있네. 있긴 있는데 이게 손가락 두 개 정도 될 만한 너비에. 근데 제가 멸치기 때문에 이 멸치 정도 팔 올리기에는 딱 안성맞춤입니다. 여기도 컵홀더 넣거나 키 넣거나, 그리고 여기 컵홀더, 저기도 컵홀더. 여기 공간이 굉장히 넓어가지고 뒷좌석도 턱이 없어가지고 요렇게 길다란 거 여기다 실어도 될 것 같고. 근데 이 차는 뒷자리가 핵심이야, 앞자리보다. 이 차량의 색깔이 약간 국방색이거든. 이 차 문을 어떻게 여나, 이렇게 좁은 데서 어떻게 여나 하시겠지만은 자동문이에요. 옆으로 열리는. 뒷자리가 굉장히 넓어요.
와, 이 고급 기능. 렌트카의 이 햇빛개리? 이 핫빛가리? 아무튼 이거 있고, 카시트는 의무여가지고 빌려서 설치를 했고, 제가 엉덩이 붙이고 앉으면은 한 뼘 정도가 남아요. 팔걸이가 있는데 팔걸이가 페이크 팔걸이라 해가지고 팔 걸쳐야지 하고 하면 이렇게 되는 게 위험해요. 이거 팔 걸지 마. 이쪽에도 손잡이 있고 이쪽에도 손잡이 있고. 이 차량이 기본적으로 소형 밴이어가지고 높이가 높진 않아요. 제 인중에서 코 정도 오는 높이여가지고 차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이 차가 일본에서 인기라 하더라고요. 수납 공간이 좋아가지고. 이만큼이 수납 공간인데 이게 높이가 와, 이게 어느 정도라고 표현해야 돼? 30, 60, 90. 이거 앉아도 이만큼이 나와. 이 유부남을 위한 차네. 집에서 쫓겨난 남편들은 여기 앉아가지고 배달 음식 먹으면서 비장개무기가 여기가 하나가 있더라고. 여기서 이걸 이렇게 풀면은 이렇게 좌석이 되고, 이것도 이렇게 풀러가지고 내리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 좌석이 되는 거예요. 여기 좌석이. 근데 높낮이가 안 맞냐? 얘가 왜 더 높아? 그러니까 애기 두 명이면은 여기 낮은 곳에 첫째, 높은 곳에 둘째. 그 와중에 여기 수납함이 다 있어. 컵홀더, 팔걸이. 여기 3열 앉은 사람 답답할까봐 쬐깐하게 창도 내줬어요. 그 와중에. 와, 창이 있고 없고냐 따라서 여기 앉는 사람들이 멀미를 하거나 답답하거든. 이것도 되게 접는 게 되게 간편해. 요거를 당겨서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이렇게. 차량 리뷰는 끝! 점심 먹으러 가겠습니다. 비꾸리 도키 8시부터 열어. 이야, 요 디자인들이 하나하나가 애기 안성맞춤이야. 와, 엄마가 포테이토 좋아하니까 애기도 이 포테이토 집는 거 봐. 여기 비꾸리 돈키라는 음식점이 오사카에서 어학연수할 때 내가 이렇게 카메라 켜고 말하면 자기한테 말하는 줄 알고 계속 대답을 해요. 승질 냈어? 너도? 안 돼, 안 돼. 너무 귀엽게 나온다. 우리 애기도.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디저트 사러 도착했습니다. 굿사케, 굿바이브라는 니혼슈 샵인데, 니혼슈 샵이 얼마나 장사가 잘 되면 주차장이 따로 있어. 여기에 니혼슈 종류가 그렇게 많대. はい、こんにちは。あ、すいません。日本酒ちょっとおすすめもらえますか？
これは限定で岡山のお酒ですけど。
日本酒랑
おすすめあり。
마트에 장 보러 왔습니다. 일반 마트인데 마트 안에 야키토리 테이크아웃을 할 수 있어. 야키토리 종류가 엄청나게 많네. 二つと レバ二つとつくね二つ 7꼬치에 740엔이면 괜찮다. 이렇게 오코노미야끼 종류부터 여기 안주가 되게 많네. 이게 안주가 아니라 음식인데 내가 계속 안주가 많네, 안주가. 야, 오늘 날씨가 와. 또 나 찍고 있었냐? 어? 길에 다니는 자동차 보면 되게 좋아해. 방금 테슬라 보고 웃은 것 같아.
근데 여기 헬스장 너무 좋아 보여. 운동하면 좋을 것 같아.
그러게?
자기도 등록해서 저기서 좀 운동 좀 해. 자기 요즘에 촬영 가서 <laughs> 술을 너무 먹고 오자, 자기. 근데 난 촬영 가서 자기가 그렇게 많이 먹는 줄 몰랐어.
뭘 몰라.
근데 영상 보면 너무 먹던데?
그 영상 편집해서 그렇지 그거 다 아니야.
더 있어?
제가 오래전부터 헬스를 조금씩 조금씩 게으르게 하고 있긴 한데, 예전에는 헬스를 하는 목적이 등치를 키우고 어조비에서 벗어나려고, 멸치에서 벗어나려고 운동을 했다면, 요즘의 마인드 세팅은 혈액순환 되고 신진대사 되고 덩치 커지는 맛도 없고 몸매 좋아지는 맛도 없어가지고 진짜 재미없는데, 제가 그래도 지금 헬스를 가는 이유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것들을 하기 위해서 이자카야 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맛집 많이 다니는 건데 기름진 거 좋아하고 짠 거 좋아하고 또 술도 좋아하고 다 건강에 그렇게 좋지 않은 것들이어가지고, 그런 제가 즐거운 것들을 하려면 좋아하지 않는 것도 하나를 껴넣어야지 즐거운 것들을 오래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라는 <laughs> 느낌으로 운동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일몰이 지고 있는데 이쁘네. 여기가 헬스장입니다. 여기 2층에 런닝머신들이 있어요. 여기 통유리로 달리기 하면서 여기를 바라보면서 하는 거예요. 여기는 애니타임 피트니스라고 일본에서 가장 큰 체인점 헬스장입니다. 24시. 제가 이 지점에서 등록하면은 오사카에서도 할 수 있고 도쿄에서도 할 수 있고 유럽에 가서 할 수도 있고 미국에서도 갈 수도 있고 전 세계 체인이에요. 한국에는 매장이 2개인가 3개 조금밖에 없어. 근데 한국에서도 할 수 있어. 등록하려고 앉아 있습니다. 일본인들 대단해요. 이거 하나하나 다 읽어주고 계셔요. 이거 다 읽다가 이거 해지겠다. テストですね。
ここにスマホ近づけると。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드디어 등록 끝났고, 이야, 런닝머신이 굉장히 많고 스트레칭 존 잘 돼 있고, 기구들은 그냥 보통의 기구들. 운동을 한 20분 정도 한 것 같아요. 운동을 조금 더 하고 싶었었는데 헬스장 올 때 와이프랑 같이 저녁 먹기로 했어가지고 운동 못했으니까 집까지라도 뛰어갈까? 사실 오늘 헬스장을 가기 전까지만 해도 어제 삿포로에 도착했기 때문에 오늘까지는 좀 정리하고 내일부터 시작할까 했었는데, 내일부터 하면은 그 내일이 내일 되고 내일이 내일 되고, 운동 같은 거는 그냥 결심했을 때 그냥 그때 가줘야, 제 경험상 저는 헬스장을 진짜 가기 귀찮아하고 싫은데 막상 도착을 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땀 흘리고 열심히 하는 그 사람들 모습을 보면은 나도 열심히 해야겠다, 뭔가 긍정적인 영향을 받거든요. 오늘 헬스장에 있던 사람들도 퇴근하고 귀찮을 텐데도 운동하시고 식단 조절을 하시고 좋은 선의의 영향을 20분간 받고 왔습니다. 짠. 야, 방금 헬스하고 오면서 5분 동안 주절주절했어.
아, 응.
거기다 대고 뭘 할게.
뭐라 했어?
헬스장은 가면은 사람들이 피땀 흘리면서 열심히 운동하고 있잖아. 그런 모습을 보고 참 나도 열심히 살아야겠다. 긍정적인 영향, 선의의 영향을 받고 온다.
응.
해놓고 바로 아까 사케샵에서 추천받았는데 하코다테, 여기 홋카이도 있으면 여기가 삿포로고 홋카이도에서 남쪽 지방.
자기가 거기 하코다테에서 우리 하코다테 도착한 날 자기 구독자 갑자기 1,000명대로 1,000명으로 늘어가지고 자기 흥분해가지고.
구독자가 원래 몇백 명대였는데 삿포로 가는 비행기에서가 1,000명이 되고 1,000명 되고 이제 정신 교란 와가지고 몸살 나가지고 알아눕고 조금 있다가 하코다테로 옮겨갔는데 하코다테 이제 내리니까 새로 고침할 때마다 구독자가 막 느는 거야. 하루에 1,000명 늘어가지고 갑자기 몸살이 갑자기 가시면서 갑자기 기차에서 내렸는데 구독자가 되게 많이 올랐어. 그래가지고 지금 약간 각성제 맞은 것처럼 캐리어의 무게가 안 느껴지고 갑자기 구독자가 너무 많이 느니까 혼란스러우면서 기분 좋으면서, 그래가지고 하코다테에서 아 이거 계속 새로 고침만 하고 앉아있으니까 안 되겠다 해가지고 이자카야를 그때 가가지고 제 유튜브의 영상에서 여러 번 나온 중학교 선생님 커플 만나가지고 그분들이랑 사이도 좋아서 그분들 우리 집에 초대해가지고 우리 한국 여행도 하시고,
응. 또 오고 싶어 하시는데 너무 바쁘셔가지고.
하기상이 제 애기 낳았다니까 제가 여행 갔을 때 선물도 주시고 애기 보러 오고 싶다 하셨는데 하기상이 그 중학교 내에서 약간 부장님 같은 직책을 맡아가지고 방학 때도 계속 학교 간다 그러고.
응. 응. <laughs> 맞아. 방학 때도 바빴어. 응.
근데 헬스장에서 어떻게 하기상까지 갔지?
아이고, 하코다테 얘기하다가.
하코다테. 아, 이제 이게 제 삿포로 온 첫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말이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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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지는 건 이거 빨리 먹고 와이프도 기다리고 있고, 이제 영상을 짧게 마무리 해보자면은 제가 일본에서 1년 살기 하고 싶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1년 살기의 일환으로 한 달 살기 해보고 한 달 살기가 마음에 들면 세 달 살기 해보고 세 달 살기가 마음에 들면 뭐 1년 살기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늘려간다 했는데 최근까지 한 달 살기를 했는데 되게 만족했잖아.
응, 응.
우리 애기도 만족하고 애기는 뭐 나중에 커봐야 알겠지만 한 달 살기 너무 만족해가지고 세 달 살기를 하려고 여기 홋카이도 삿포로에 왔는데 두 달만 살다 갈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아기가 이제 세 달 살게 되면은 돌이 가까워지는데 돌 예방접종 돌 시즌에 한국에서 해야 될 것들이 있잖아요.
접종. 근데 아기는 너무 적응을 잘하고 있어.
그래서 아기는 어제 도착했는데 어제 10시간 좀 넘게 잤고 쟤는 나 닮아서 그런지 아무 데서나 잘 자.
아무 데서나 잘 먹어.
사실 이 삿포로에 두 달 정도 있는 동안은 영상을 많이는 못 찍을 것 같아. 지금 아기가 너무 폭풍 성장을 하고 있고 두 달 동안 많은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유튜브를 지금 솔직히 요새 유튜브가 알고리즘이 조금 노출해 주더라고. 근데 그때 막 이게 노를 저어야 되거든.
음,
지금 노를 저으면 애기의 폭풍 성장의 모습을 조금밖에 기억 못해.
음,
근데 내가 죽을 때 노만 저으면 후회할 것 같은데 내가 죽을 때 지금 노를 조금 덜 젓고 애기랑 시간을 많이 보내면 그건 후회를 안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최대한 많이 지금 시간을 보내려고 같이 왔고.
음.
그래.
근데 유튜브 덕분에 우리가 애기랑 시간도 잘 보내고 하는 거 진짜.
그치, 그치. 그래서 오늘도 내가 오른쪽에 셀카봉 들고 애기 이렇게 들고 다녔잖아.
음, 음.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노 젓고 한쪽으로는 애기 이렇게 보고 있었던 거야.
그럼 계속 뱅글뱅글 도는 거죠.
어? 이런 쪽으로만? 그럼 내일은 이렇게 돌면은 그 제자리에만 서 있는 거네.
<laughs> 하긴. 근데
그래서 삿포로에 있는 동안은 최대한 제 잠을 줄여서라도 많은 영상도 만들고 애기랑도 많은 시간 보내고.
술 먹는 시간만 줄여도 많은 걸 할 수 있. 그러면.
난 솔직히 오늘 안 마시고 싶은데 구독자분들 중에서 니혼슈에 궁금증이 많은 분들이 계셔. 내가 근데 공부를 하고 말씀 이거는 핫코데 뭐야 한 잔도 안 먹었는데 왜 취했어. 여기 있으면서 많은 영상보다는 질을 높여가지고 좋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질 좋은 영상을 위해서 주말에 가끔 한 번씩은 저 혼자 이자카야 좀 다녀올게요. 건배. 이제 좋은 시간 보내고 와이프랑 시간도 보내야 제가 또 매출도 되고 이래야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